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팔월 십칠일 토요일입니다.
팔월 십칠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응급실 뺑뺑이 대란, 추석이 더 걱정이다.
팔월 십칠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대책 비웃는 서울 집값 폭등, 강력한 투기 억제 메시지 내야.
팔월 십칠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장년층 더 내는 국민연금 개혁, 국민 설득이 관건. 두 번째 제목은 서울 집값 육 년 새 최대폭 상승, 누더기 재건축 규제 탓크다. 세 번째 제목은 제삼자 특검 수용하겠다는 야, 정쟁 중단 의지 행동으로 보여야.
팔월 십칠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 특별법, 여야 합의 일 호 민생 법안으로 만들어보라. 두 번째 제목은 젊은 세대 덜 내는 연금개혁, 일리 있다. 세 번째 제목은 기업 투자로 엇갈린 한미 소비 명암.
팔월 십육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연금개혁, 세대 형평과 출생 연계 적극 고려할 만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사실 왜곡하고 정권 타도 외친 시대착오적 반일 선동. 세 번째 제목은 윤자유 통일 독트린과 더 중요해진 국방력 경제력.
팔월 십칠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성장률 전망 주라향에도 기재부만 나홀로 내수 회복 조짐. 두 번째 제목은 낙하산 기관장 공백, 대통령실이 인사를 너무 들어준 탓. 세 번째 제목은 연금보험료 청년 장년 차등 인상, 어떤 나라가 이렇게 하나.
팔월 십칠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야바반 위석이면 해제되는데 무슨 계엄 음모론인가.
두 번째 제목은 문임명기관장이 아직 사십 퍼센트, 용산 인사 적체에 막힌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다시 시동 거는 연금 개혁, 대통령의 정치력과 의지에 달렸다.
팔월 십칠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코로나 급증인데 진단키트 치료제조차 부족하다니. 두 번째 제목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광복절 풍경들, 혼란스럽다. 세 번째 제목은 연금 고갈 삼십 년 늦출 정부안. 속도도 내용만큼 중요.
팔월 십칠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쟁 청문회 꽉 막힌 협치, 조속히 국회 정상화하라. 두 번째 제목은 대형병원 회송 환자 급증, 의료공백 대책 시급하다.
팔월 십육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정한 연금 개혁 제시한 윤협의체 가동 속도 내야. 두 번째 제목은 여행수지 적자 육 년만 최대 바이 코리아 관광정책 절실.
팔월 십칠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팔팔 대책 후 서울 집값 육 년 만에 최고 상승, 금융 처방 서둘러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 제삼자 추천 채상병 특검 수용, 한동훈도 입법 약속 지켜라.
팔월 십칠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연금개혁 정부안, 이번엔 꼭 구제안 내놔야.
팔월 십칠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지배구조 규제법 쏟아내는 거야, 기업 옥죄기 할 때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실업기간 늘린 실업급여 확대, 모럴 해저드 막기 위해 수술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서울 집값 육 년 만에 최대 상승, 공급 확대 위해 걸림돌 제거야.
팔월 십칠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동훈 대표 채상병 특검 법안 제시하고 대화 나서야 한다. 두 번째 제목은 급진적 구조개혁 꺼내기 전에 여야 이견 좁힌 모수개혁부터 논의해야.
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벌써 스물한 번째 거부권 행사, 거부권으로 국정 운영하는 건가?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